자, 이제 C코스.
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내 내비 태울까? 한번 태우고 가볼까?
네. 그렇죠.
이제 내비도 잘 듣고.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회전하면 여기 혹시 택시나 버스 서 있으면, 바로 1차선 나가요.
네네. 아, 네.
1차선 나갔다가 깜빡이 켜고 바로 나오면 되고, 없으면 이렇게 들어오고.
알아. 네.
자, 그래서 우측 깜빡이 켜고, 이제 여기가 이제 보행자 신호만 잘 보면 돼요.
네. 네.
보행자. 자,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무조건 10m 전에서 다 줄여놓고 보행자 봐요. 무슨 불?
네.
파란불.
빨간불. <laughs> 네.
천천히 가면 이때, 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미리 틀면서, 그러면서 한번 보고 조금씩.
네. 음, 네.
엑셀은 약간 밟아줘도 돼요. 그래서 맨 오른쪽 들어와서, 자, 이때 여기 사람 있나 보는 거야.
네. 파란불.
파란불이라도 사람이 없으면 가도 돼요.
사람이 없, 음,
그러면 가면서 이제 길이 없어지니까 깜빡이 켜고 속도를 약간 내줘요.
네.
차가 오나 보고.
다음 경유지로
네.
차 없으면 속도를 내면서 그냥 바로 나가면 돼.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나왔어요.
약 300m 전방에서
네.
나오고, 자, 깜빡이 끄고,
우회전입니다.
네.
이제 우회전. 이제 300m니까.
네.
그럼 여기 이정표 있죠?
네.
가양대교 여기 써있는, 여기서 이제 요 밑에 좀 오면 깜빡이 켜면 돼요.
네네네. 음,
자, 이제 우회전 켜고. 자, 그럼 이제 속도를 미리 줄이면 너무 줄여버리면 안 가니까 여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음,
바닥에 보면 주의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이 정도 오면 이제 속도를 줄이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자, 쭉 줄여서 20km까지. 자, 이때 줄이면서 샛길이에요.
음, 네네.
여기는 우회전이 유일하게 샛길.
음,
약 500m 전방에서
자, 여기도 한 4분의 1바퀴?
아, 네.
이 정도면
우회전입니다.
음, 음,
돌고 사람이 있나 보고, 자, 없으면 천천히 가면서 이때 왼쪽을 한번 보는 거예요. 차가 오나 보고, 일단 차는 일로 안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맨 오른쪽으로 일단 들어와요.
음, 음, 네.
들어왔으면, 자, 가면서 깜빡이 바로 켜는 거예요.
아, 네.
켜고 백밀러 보고 차가 오면 먼저 보내주고, 그리고 이게 앞에 차 흐름도 봐야 되고, 차가 이렇게 많이 밀려 있으면 천천히.
네. 음,
자, 지금이다, 기회가. 자, 그럼 살짝.
네. 네.
이때 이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만약 못 들어갔으면 일단 그냥 더 가도 돼요.
네. 음, 네.
가면서 빨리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을 빨리 노려야지.
네. 그럼 바로 두 개를 들어야 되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좀 차가 많이 올 때가 있어요.
약 300m 전방에서
가양대교에서.
맞아, 맞아.
자, 그럼 이제 하나 변경했고, 신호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다시,
지나면서 다시 깜빡이 켜고, 자, 이때 차가 많죠? 자, 그럼 얘 꽁무니 지나가면 엑셀 밟으면서 빨리 따라 들어가야 돼.
네. 음,
자, 들어왔고, 다 들어왔을 때 끄고, 자, 여기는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
네. 안 되죠.
세 번째는 C코스는 여기가 좌회전 차선이라서 아까 거기랑 마찬가지예요.
네. 없어지고. 네.
직진이 안 되니까 코스 이탈이 되는 거죠.
네.
자, 신호 한번 더 보고.
그 저쪽에서 없어지더라고요, 아예.
그렇지.
네.
자, 그럼 이렇게 와서, 자, 이 정도면 이제 깜빡이 켜고, 여기가 이제 포켓차로가 새로 생겼죠.
맞아. 네.
자, 그럼 여기 이제 유턴할 거니까 속도 줄이고.
네.
자, 이때도 백미러 한번 살짝 봐줘요. 혹시 오토바이나 뭐구나. 가지고 들어오면서 완전히 줄여놓고, 여기도 껐다 켜고.
네.
근데 여기가 이제 신호가 좀 특이하죠.
네.
화살표 신호시.
화살표 신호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 유턴할 때 언덕이에요.
네.
약간 언덕이라서 브레이크만 떼면 차가 안 가요, 잘.
네. 아, 한번 살짝 있으면 밟아줘야 되겠네요.
엑셀을 붕 한번 밟아주고, 그러니까 처음에 밟든가 아니면은 브레이크만 떼고 핸들을 먼저 꺾어놔요.
음, 네. 네.
꺾어 놓고 그 다음에 붕, 붕 이렇게 가면 조금씩 조금씩 나간다고.
아, 네.
근데 처음에 핸들 꺾기 전에 내가 잘못해가지고 엑셀 좀 많이 밟으면 붕 하면서 <laughs> 앞으로 나가.
그렇죠.
붕 <laughs> 절로 나가고. 그럼 이제 당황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핸들을 못 꺾어.
음, 음, 네.
봐봐. 자, 이제 신호 나오죠. 그럼 브레이크만 떼면 안 나가. 이렇게 핸들을 꺾어놔.
음, 아, 네.
꺾었죠?
네.
그리고 붕, 붕, 붕 하면서 세 번째 보고, 자, 세 번째가 앞창문으로 보이면 한번 풀고 두 번 풀고, 그리고 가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 칸 나가는 게 좋아요.
음, 네. 네.
왜 그러냐면 저기서 좌회전 할 거니까 다시. 그러니까 깜빡이 켜고 유턴할 땐 차가 아예 안 오니까 한번 보고 여유 있게 두 번 보고, 이때도 또 급하게 막 들어가면 5점 감점 되니까 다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 이제는 뭐 직진해서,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잘하면 돼.
음, 네네. 음, 아, 네. 그거, 진, 음,
C는 저기 우회전해서 차선 변경, 차선 변경, 마지막에 여기 들어와서 유턴. 근데 저쪽에 이제 가양대교에서 차가 많이 오면 그때가 이제 제일 위험하고, 뭐 할 거 없어요, 여기서.
음,
<laughs> 쭉 가서 그냥 좌회전 들어오면 끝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할 거 없는데 처음 한 사람들은 힘들지.
안 되죠.
아직도 난관이지.
많이 안 되죠.
그럼 이게 1차선이 되죠, 자연적으로.
네.
자, 1차선 들어와서, 자, 속도는 60km니까 50에서 60 맞춰주고 쭉 가면 되는데, 이때 나도 모르게 빨리 갈 수도 있으니까 계기판 한 번씩 봐주고, 그럼 이제 저 마지막 신호가 이제 그 구룡사거리예요.
한 걸고, 음,
저 그 다음에 가양대교라서 더 이상 신호가 없으니까 60 표지판, 요 표지판 요거 요 교차로 지나면서 이제 깜빡이 켜주면 돼요.
네네.
자, 여기서 이제 깜빡이 켜고.
그때 첫 번째 시험에서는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무리 없이 온 거예요?
아, 네. 차 없었어요.
차도 없었고. 그럼 길을 알고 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자, 그럼 여기가 이제 버스가 유턴을 많이 해요. 그럼 일단 보내줘.
네.
그리고 자, 신호 봐요, 더.
음. 아, 근데 여기가 신호가 짧더라고요, 보니까.
자, 가도 되죠? 자, 근데 일단 한번 더 봐요. 바뀌었죠? 그럼 빨리 서야 돼.
네, 네,
이때 이제 그냥 모르고 그냥 엑셀 밟고 그냥 안 보면 잘못하다 신호위반 딱 걸리죠.
네. 이제 보면, 음, 그렇죠.
그래서 진입하기 전에 항상 10m 전에서 한 번 더 보고, 그래도 안 바뀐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엑셀 밟고 진입을 했어요, 만약에.
네,
자, 정지선을 넘어갔는데 바뀌었어.
음, 네,
그러니까 여기 두 개잖아요, 두 개. 자, 첫 번째 이거 보고 이제 들어갔어요.
음, 그렇죠.
들어가면 이 신호는 안 보여요, 이제. 자, 진입했는데 저 신호가 만약에 바뀌었어. 이게 같이 바뀌어요, 근데.
음, 음.
같은 신호, 이게. 저게 바뀌었다고 서버리면 안 돼, 또.
아, 실격이죠.
그냥 그땐 가버려야 돼. 실격이죠.
음, 음,
코스, 아, 신호위반. 그러니까 정지선 교차로 안에서 무조건 서면 안 돼요, 이 안에서.
음,
그러니까 들어왔으면 빨리 통과해주고, 들어오기 전에 바뀌었으면 실수 있을 땐 빨리 서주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신호위반은 좀 애매해요.
음,
운이 좀 따라요. 아, 월요일날 또 C코스 나오면 어떡해?
음,
C코스만 세 번. <laughs> 세 번 C코스. 그런 사람 있어요, 진짜.
아,
한 코스만 계속. 이럴 때 이제, 이럴 때 낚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음. 아, 자인.
직진 신호인데, 옆차들 막 가잖아요, 이렇게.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가야 되나? 그러고 뒤 놓고 그냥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음,
움직이다가 저 정도 가면, 차가 오니까 정신 넘어서 서버리는 거지. 그럼 이제 신호 위반 되는 거예요.
아, 실격.
실격. 그래서 옆차들 보지 말고, 우리는 직진 다음에 무조건 좌회전.
좌회전.
직진, 좌회전, 빨간불.
음,
그걸 아예 외우고 가요.
맞아.
그리고 이제 서부는 이제 안전 확인.
네.
이제 여기 갈 때도 저기 한번 봐야 돼요.
아, 그렇다고 저 보지가 잘 안 봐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잘 안 보게 돼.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좌회전 할 때 차가 안 오는 걸 뻔히 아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아, 저기선 안 오겠지 하고 그냥 여기만 보고 가는 거지.
음,
그리고 여기 좌회전에만 자꾸 신경을 쓰니까. 근데 그러니까 회전하기 전에 이게 핸들을 꺾기 전에 봐줘야 돼요, 저기는.
음, 음,
항상. 자, 신호 나오면 D 놓고, 자, 가면서 이렇게 보는 거 한번 했어요.
음,
이제 본 건 다 본 거야. 자, 그럼 이제 유도선 따라서 이때 기둥이 가리니까 이렇게 고개 이렇게 돌리면서 잘 보고, 첫 번째.
음, 네. 그죠? 네. 1차선으로.
자, 1차선 들어오면, 자, 이제 가속을 해주는데, 여기서도 과속이 많이 나와요.
네, 맞아.
이제 쭉 직진이죠, 저 아파트 단지까지.
직진이니까. 네.
근데 나도 모르게 옆차들이 빠르니까 나도 모르게 엑셀 같이 밟다가 속도가 이제 넘어가는 경우가 있지.
어, 네.
그러니까 빠르다 싶으면 약간 띄워주고 엑셀로 계속 조절하면서.
네. 음,
그럼 이제 AC 코스, A 코스 들어갔던 대로 공사장 끼고 이제 좌회전하는 거죠.
네. 네.
이때 이제 이 정도에서 한번 더 보는 거예요.
네.
가도 되면 다시 엑셀. 그러니까 엑셀을 살짝 띄었다가 다시 밟아주는 거예요.
다시
그리고 저 노란불 있죠?
네.
노란불 깜빡거리는 거.
네네.
저게 빨간불 바뀔 때도 있어요. 저게 사람이 건널 때 횡단보도 버튼을 누르면 바뀌는 신호예요.
아, 아, 죽은 신호가 아니고요?
죽은 신호인데 버튼을 누르면 이게 딱 살아나.
어, 아, 횡단보도에서.
버튼을 눌러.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통행이 없으니까. 근데 그때 빨간불이 나오면 그냥 서줘요.
네. 음,
이제 여기서 이제 일로 들어가지 말고 이제 공사장 끼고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다 줄여놓고 조금 더 가서 마지막은 살짝.
네. 음,
여기 솔직히 D코스가 제일 어려워요.
디코스가요.
D가 이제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할 때 차선 변경도 해야 되고 또 회전이 계속 있으니까 신호도 봐야 되고.
공사장 끼고 우회전이니까. 네.
우회전은 무슨 신호 보는지 알죠?
우회전은 신호,
무슨 신호 보고 가요?
횡단보도 보행, 네.
그렇지.
<laughs> 보행자 신호, 네.
횡단보도가 파란불일 땐 쓰고 보행자 신호가.
네.
좌회전은 화살표만.
화살표, 네.
유턴은 여기는 무조건 좌회전 시 보행신호 시.
우회전 15회전 시. 네.
다 똑같아요. 검정원들이 막 말 시키던가요?
네.
뭐라고?
하죠. <laughs> 계속, 뭐, 제가 처음엔 운전을 진짜 못해가지고요. 막 바퀴, <laughs> 직진을, 뭐, 막 이렇게 춤을 춘 거예요. 아, 나 처음 죽기 싫어. <laughs> 나 죽기 싫어. 왜 그래. 뭐.
아, 검정원들이 이제 그런 거 갖고 이제 잔소리 하는 거죠.
네. 굉장히 좋으신 분 만나셔가지고.
아,
네.
이제 여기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면 깜빡이 켜고, 여기도 이제 포켓차로,
네, 안전지대 끝나서,
이때도 확실하게 고개 이렇게 돌려줘야 되고.
네.
이게 10점짜리예요. 안전하게.
아,
그래서 진짜 일로도 차가 와요. 이거 보고 일로 이제 들어가고, 자, 들어오면 다시 껐다 켜고, 껐다 안 켜면 5점 감점.
음, 네. 아,
그러니까 들어왔으니까 꺼야 되고, 다시 좌회전 할 거니까 켜야 되고.
어, 좌회전 꼭 해야 되고.
만약에 안 끄고 계속 오면 3점, 그것도 5점 감점이에요. 그게 안 끄고 계속 오면.
음, 음, 자, 네, 네, 네.
자, 신호 나왔으면 D 놓고, 자, 이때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한번 살짝 봐줘요.
지금 우리 안전선 안 보이는, 아, 거기서,
자, 그렇지. 이렇게, 꺾으면서 여기가 이제 왼쪽이 길이 아니에요. A 코스도 일로 들어오는데 왼쪽 여기가 넓죠.
아, 네.
그러니까 바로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 선 쪽으로.
아, 네.
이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자, 그럼 이제 유턴. A 코스처럼 여기서 유턴.
아,
이제 깜빡이 켜고 속도 줄이면서 저 신호를 먼저 보는데, 자, 직진 신호는 무조건 못 가요.
네. 맞아.
직진 신호 때는 반대편 차가 오기 때문에 그냥 서주면 돼, 직진.
네.
이게 이제 점선이 두세 개 보일 때 살짝 서주고 N단.
볼 때, 음, 음. 유턴할 때는 저쪽이나 오쪽 안 봐도 되는 거예요?
한번 봐줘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핸들 다 꺾어 놓고 돌다 보면 직진차나 좌회전, 저쪽에 좌회전차는 안 오는데 저기서 우회전차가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우회전하는 차, 네.
만약에 우리가 돌다가, 그러니까 누가 우선순위는 없어.
음,
자, 봐봐요.
네네.
D 놓고, 자, 직진 나오면 좌회전, 브레이크 띄고 꺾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가는데 만약에 차가 와.
네.
그럼 그 차가 먼저 왔으면 보내줘요.
네.
만약에 우리가 먼저 왔으면 우리가 먼저 가고.
네네. 그래서, 1차선, 네.
자, 이제 세 번째. 풀고, 풀고. 자, 그럼 길이 없어지니까 자전거 도로 좌측 깜빡이 켜고, 사이드 미러 보고.
그래서, 좌회전, 네. 어, 어,
자, 이렇게 차가 없으면 여유 있게 가요.
네.
천천히. 자, 들어왔죠?
네.
끄고, 이제 우회전이잖아요.
네.
자, 그럼 우측 깜빡이 다시 켜고, 자, 여기 10m 정도 오면 속도 줄이고, 자, 우회전은 무슨 신호 본다고요?
그리고, 네. 보행자시나요?
횡단보도.
아, 네. 파란 신호.
이때 이 오른쪽 건 잘 안 보여요. 저 대각선 걸 봐야 되고, 자, 파란불이면 무조건 정지.
네. 네.
사람이 있든 없든.
네. 네.
그러니까 돌기 전에 횡단보도는 무조건 정지.
음, 음,
파란불일 때, 빨간불일 때 가면서 이때 저 왼쪽도 봐야 되고, 이 사이드 미러도 봐야 돼요.
네. 네.
이 사이드 미러는 왜 보냐면 오른쪽에 혹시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올까봐 이 정도 오면 한번 보고, 그죠?
음, 네. 아,
자, 꺾으면서 왼쪽 보고, 자, 또 길 보다가 한 번 더 봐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횡단보도 보는 거야. 사람 없죠?
네. 네.
파란불이라도 여긴 사람 없으면 가도 되고, 사람이 있을 때만 쓰고.
음, 네.
자, 그럼 맨 오른쪽이 오면 여기가 우회전 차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깜빡이 켜고 백밀러 보고 여기서 바로 나가야 돼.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걸 외워야 돼요, 여기는.
이게 쉽게 가르쳐주네. <laughs> 네.
우회전 차선이니까 이제 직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조심하고.
음,
그리고 가끔 여기서 우회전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 신호가 갑자기 바뀔 때가 있어요. 파란불에서.
네.
그것도 조심해야 돼요. 신호 바뀔 때.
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나오고서 이제 앞만 보고 그냥 가다 신호 안 보고 그냥 가다가 실격되는 거예요.
좀,
그러니까 위험한 부분이 여기야. 여기하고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 저쪽 아까 구룡사거리에서 우회전한 다음에 한 칸, 두 칸만 들어가는 거.
네. 사거리에서, 네. 음,
그리고 가양, 그러니까 C코스가 좀 쉬운 듯 하면서 약간 이런 거, 길을 잘 몰랐을 때 어려운 부분이 있죠.
어려워. 네.
그럼 우리가 만약 신호 나와서 이렇게 쭉 가는데 저쪽에서 막 우회전 차들 나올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걔네들이 맨 끝으로 안 가고 앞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속도 빨리 줄여줘야 돼요.
음, 좀,
저처럼 저쪽 안 가고 그냥 바로 이렇게 나와버린다고.
아, 맞아요.
근데 걔네가 먼저 나오면 줄여주고, 그러니까 앞을 잘 봐야 돼요.
되게 버스가 오니까 참 무섭더라고요.
그렇죠. 버스를 쳐다보면 안 돼, 그리고 이 서부면허시험장 버스가 다 오른쪽으로만 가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 일로 갈 때.
음, 음,
맨 오른쪽 차선 우리가 안 가니까 잘. 자, 그럼 이제 박정희 기념관 바로 옆으로 와요, C코스는.
어, 네,
그냥 쭉 가서 저 노란불 지나면서 우측 깜빡이 A, B, C, D는 전부 다 이제 깜빡이 켜고 시험장 들어가면 끝나는 거죠.
네.
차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낮에.
그렇네요. 1시간?
하지마, 요 정도. 이것도 바뀌라 이제 잘 보고.
네,
자, 지나면서 이제 깜빡이 켜고, 여기도 이제 포켓차로.
네.
자, 요 글씨쯤 오면 이제 길이 늘어나는 데서 사이드 미러 한번 보고, 자, 살짝 속도 줄이면서 일단 속도를 줄이는 거에 집중하고, 다 들어오면 껐다 켜고.
네, 보고, 네, 뭐,
자, 이제 좌회전 차가 오나 보고, 아까 저렇게 좌회전 차가 오나 한번 확인해주고, 천천히.
네,
여기는 천천히 가야 돼요.
네, 네, 네,
자, 사람 있나 보고, 여기도 사람만 없으면 간다고. 맨 오른쪽 들어오면 풀고, 좌측 깜빡이 켜고, 그리고 여기는 30m 미신호 적용 안 하니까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음,
차 없으면 바로 이렇게 나오면 돼요. 들어오면 껐다가 여기서 다시 켜고, 이제 이 정도에서 반대편 차 오나 보고 속도 줄이면서 들어가면 되고.
어, 좌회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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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차가 있을 때. 저런 경우는 1차선 나오면 되고.